네, 지금 파쿠르 하게 됐거든요. 근데 너무, 네, 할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이번 해보겠습니다. 보라색 지역은 쉽고요. 네, 아니, 네, 다, 오, 하늘색 왔어요, 왔어요. 드디어. 이제 초록색, 아니, 초록색만, 아, 연두색, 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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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 됐어요. 네, 그 다음 곡도 이제, 네, 지금 있잖아요. 오, 됐다, 됐다.
좋아, 신경계다.
다시, 다시, 다시. 다시 왔거든요. 똑같은데? 이번엔 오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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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요, 됐어요, 됐어요. 아, 진짜. 지금 1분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충격적인 걸 확인했거든요. 하늘색 다 끝났어요. 근데 이게 다 끝나요. 하늘색 여기 오면 슬라임에. 아, 진짜. 부스터키까지 누르면 되겠죠, 솔직히. 솔직히 부스터키까지 누르면 되겠죠. 될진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니, <laughs> 아니, 아니. 아, 진짜. 시간 다 끝났습니다. 네, 근데 이거 다 모았냐고요? 아니요. 이거는 그냥 있는 겁니다. 근데 왜 이거 포탄이 안 열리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게 제 벙커입니다. TNT 60개 정도 깔려줄게요. 57개는 좀 불편하니까 지금 구독자 57이에요. 지금 편집 기준으로. 네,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다면 구독을, 죽을 것 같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네. 네, 근데 물을 설치하는 거 깜빡했어요. 그리고 살겠죠. 아니, 철갑옷까지 사실 다 두르진 않았습니다. 철갑옷을 한번 찾아볼게요. 철곡갱이 같은 건, 못 찾았어요. 철곡갱이 같은 거 집에 있는데, 뭐 집에 갔다 와야 되겠어요, 나중에. 네, 그리고 나중에 그거, 지금, 네, 여기 좋아요 수에 따라서 지금 제가 해야 될 일이거든요. 네, 좋아요 제발 눌러주세요. 네, 그래도 좋아요 한 100개는 안 나오겠죠.